이 사건 파병은 대통령이 파병의 정당성뿐만 아니라 국익과 관련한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하여 결정한 것으로 그 후 국무회의 심의, 의결을 거쳐 국회의 동의를 얻음으로써 헌법과 법률에 따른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했음을 알 수 있다. 그렇다면 고도의 정치적 결단을 요하는 문제인 이 사건 파견 결정이 헌법과 법률이 정한 절차를 지켜 이루어진 이상 대통령과 국회의 판단은 존중되어야 하고 성질상 한정된 자료만을 가지고 있는 우리 재판소가 사법적 기준만으로 이를 심판하는 것은 자제되어야 하므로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각하하기로 한다. 이에 대하여 윤영철, 김효종, 김경일, 송인준 재판관은 청구인은 이 사건 파견 결정으로 인해 파견될 당사자가 아님은 물론 현재 군 복무 중이거나 군 입대 예정자도 아닌 일반 국민으로서 이 사건 파견 결정으로 인하여 헌법상 보장된 자기의 기본권을 현재 그리고 직접적으로 침해받는다고는 할 수 없으므로 자기 관련성이 인정되지 않는다는 별개 의견을 제시하였다. 다. 결정의 의의. 고도의 정치적 행위임을 이유로 하여 대통령의 이라크 파병 결정을 사법심사 대상에서 제외한 이 사건 결정은 소위 통치행위 법리를 헌법재판소가 판단 도구로 사용하였다는 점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. 다만 통치 문제 법리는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안에 대해 헌법이 헌법재판소에 부여한 정당한 권한 행사를 스스로 포기하도록 하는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비판의 여지 또한 충분하다. 통치 문제 법리가 판단 곤란한 정치적 사안을 회피하는 수단으로 전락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에 관한 구체적이고 명확한 요건이 확립될 필요가 있다.